면접법에 의하면 모든 취업준비생은 세 번의 면접을 거쳐야 한다. 인본, 화합, 창의 세 번의 면접을 무사히 통과한 취업준비생만이 취업하여 새로운 도화인의 삶을 시작할 수 있다. 3년간의 취업 실패를 겪은 취업준비생 자홍, 그의 앞에 컨설턴트 강림과 덕춘이 나타난다. 덕춘은 모범적인 참 도화인이라며 자홍을 치켜세운다. 면접으로 가는 입구. 도화 정문에서 그를 기다리는 또 한 명의 컨설턴트 강림. 그는 앞으로 자홍이 겪어야 할 세 번의 면접을 도와줄 컨설턴트이다. 면접관에게 3년 동안 세 명의 취업준비생을 합격시키면 자신들 역시 도화인으로 취업시켜 주기로 약속을 받은 컨설턴트들. 누구나 지원할 수 있지만 아무나 갈 수 없는 곳, 도화의 문이 열린다.
백수 김자홍이요!
는 평소에 다른 조원들과 함께 소통을 하며 좋은 결과를 만들었기에 화합 면접에 통과를.
사장님, 아닙니다. 저는 소통하기보다는 항상 조원들을 괴롭혔습니다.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이거? 아, 씨. 아.
그거 야, 아, 이거 좀 심한 거 아니냐?
아, 뭐야 이거?
11통이 나왔어.
씨, 이상하다 이거.
야, 이 사람 장난 아닌데?
면접관님, 증인을 채택하겠습니다. 김자홍의 대학 시절 조교를 증인으로 요청합니다.
자홍은 조원과의 화합을 위해 자체 평가에서 자신의 점수를 낮추고 타인의 점수를 올리는 희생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판결하겠다. 귀인은 조원들을 괴롭히고 잠을 뺏어갔다. 그러나 조교의 증언으로 보아 <clears throat> 도화인의 자질인 상호 배려와 신뢰를 보여주었다. 이는 자신보다 개인 <clears throat> 조직을 우선시하는 화합의 정신을 보여줬다. 따라서 화합 면접의 통과를 화하는 바이다.
백수 김자홍이요!
타인에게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창의란 기존 방식을 답습하는 수동적 태도를 버리고 새로운 시각과 창의적인 사고로 새롭게 도전하는 것을 의미한다. 면접자는 브레인 컬러에서 발군의 창의력을 보인 바 우리 회사에서 꼭 필요한 인재로 보인다. 따라서 선고한다. 귀인 김자홍은 창의 면접을 통과하였음을 선고한다. 땅땅땅.
백수 김자홍이요!
내 이놈 김자홍! 너는 승리에만 눈이 멀어 동료를 모른 체한 죄가 크다!
아, 너무 힘들다. 1등 하고 싶다. 1등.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의 있습니다. 본 면접자는 달리기를 하다가 경쟁자를 쓰러뜨린 것은 사실이나 이후 바로 다시 그를 일으켜 주어 같이 결승점을 통과했습니다. 이를 참작하여 최종 판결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판결을 내리겠다. 사람이 먼저인 인본이란 모든 일과 관계에 있어 사람을 최우선 가치로 삼는 덕목으로 귀인 김자홍에게 도화인으로서의 자질을 갖추었음을 치하하는 바이며 입사를 허락하는 바이다.